여러분 안녕하세요. 잠언을 통해 교훈하시는 하나님 아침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심령 안에 가득하게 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 마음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과 심령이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2장 25절 말씀입니다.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아멘. 근심은 사람을 괴롭게 합니다. 여기 보니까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면 그것 때문에 번뇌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사실 이 번뇌한다는 말은 불교 용어이긴 합니다. 사람의 마음 안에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그것이 108가지가 된다 이러면서 108번뇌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 성경의 말씀에 나오는 이 번뇌라고 하는 말은 그냥 그저 인간을 괴롭게 한다라는 그런 의미의 번뇌가 아니라 성경 원어로는 샤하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샤하라고 하는 말은 재밌게도 스스로 절하다 또는 몸을 굽으리다 또는 복종하다, 경배하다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 말이 어디에 쓰였냐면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하나님께 바치려고 할 때에 사실 모리아산 앞에까지는 종들하고 같이 갔습니다. 그런데 그 모리아산에 올라가면서부터는 이제 이삭과 함께 동행하게 되죠. 그때 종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올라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다시 돌아올 거다. 이렇게 말하는데 예배하고 온다 할 때 그 예배하고라는 말이 바로 이 샤하라는 말, 오늘 본문에서는 번뇌라는 말로 쓰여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근심이 사람 마음에 있으면 번뇌한다라고 하기보다는 이 말은 곧 근심이 사람 마음에 있으면 사람이 그 근심을 숭배하게, 근심을 섬기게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심 때문에 사람이 좌우되게 된다는 뜻인 거죠. 사실 이 근심이라는 말도 그냥 단순히 근심이 아니라 조금 더 우리가 본래의 말대로 한다면 걱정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게 더 옳습니다. 걱정하는 사람의 마음 안에는 그 걱정으로 인하여 그의 삶이 완전히 걱정을 섬기는 사람이 돼버리고 만다는 뜻입니다.
우리 삶에 걱정할 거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참 우리는 별거 아닌 일에조차도 걱정하고 또 걱정합니다. 돈 때문에 또는 자녀 때문에 또는 뭔가 사업 때문에 이런 큰 걱정거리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사실 오늘 비가 올까 안 올까 이런 것 때문에도 우리는 걱정합니다. 아, 정말 비 안 와야 되는데 이런 거 걱정한다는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걱정의 노예가 되어서 살면 결국 걱정을 섬기는 사람이 되고 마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계속해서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가 없죠. 계속 슬픔과 근심과 염려 속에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우리가 염려한다고 해서 우리의 키를 자라게 할 수 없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베드로전서 5장 7절에서는 너희의 염려를 주님께 다 맡겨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자, 그런데 주님께 맡긴다는 게 말은 쉬운데 이게 정말 잘 되지 않는 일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선한 말은 그것을 즐겁게 하느니라. 여기서 그것이라는 건 우리의 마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한 말은 우리의 마음을 즐겁게 한답니다. 선한 말, 이 선한 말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선한 말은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선한 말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 마음 안에 쌓은 것에서 쌓은 것을 꺼내놓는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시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 채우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선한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채우지 않는다면 우린 결코 선한 말을 할 수 없고, 선한 말을 하지 못한다면 마음의 기쁨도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던 모든 악하고 더러운 것들을 다 걷어내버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고 또 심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안에서 자라 백배의 열매가 맺혀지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입술에서 선한 말을 꺼내놓을 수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선한 말을 하려고 애써서 의도해서 선한 말이 나오는 건 사실 위선적이고 회칠한 무덤처럼 될 수 있습니다. 앵무새처럼 하나님 말씀을 몇 개 외워서 그 말씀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 채워져서 우리가 말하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들이 드러나고 하나님 그분이 드러나지는 거, 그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선한 말을 자체를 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선한 말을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안에 가득 채우는 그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마음과 심령 안을 가득 채우기 시작할 때 여러분들 안에서는 반드시 선한 말이, 하나님의 말씀들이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 선한 말은 우리의 근심과 우리의 걱정을 이기는 승리하는 힘과 능력이 될 것입니다. 걱정하면서 걱정의 노예로 살아가지 말고 우리 주님께 모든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다 내어 맡겨드리고 오직 주의 말씀을 우리 안에 가득 채워 그 말씀이 나를 인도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기쁨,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함이 오늘 여러분들 안에 가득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근심의 종으로 노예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안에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가 넘치는 그런 복된 삶을 사는 사람 되게 하셔서 고맙습니다. 이제 우리 안에 주의 말씀이 가득하여 그 말씀을 드러내고 나누고 전하며 살아가기 원하오니 걱정하느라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말씀 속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채우고 또 채웁니다. 하나님, 말씀이 나를 다스려 주시고 말씀이 나를 인도하여 주시며 그 말씀에 충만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서동일 목사였습니다.